구월 이십구일 오십사 일째 오전 루틴. 오늘은 무려 아홉 시간을 잤다. 이렇게 오래 자본 게 참 오랜만이다. 어제 마라톤을 마치고 몸보신 겸 장어를 먹었다. 탄수화물은 빼고 쌈에 장어만 먹었고 집에 와서는 캔맥주 하나 마셨다. 운전을 해야 했기에. 그리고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라 삼분의 이 정도 마셔봄. 잠깐 낮잠을 잤다가 일어나 앉아있는데 갑자기 모든 걸 다 토해버렸다. 이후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 저녁은 생각도 못했다. 몸이 가려운 이유도 있어 검색해보니 알러지 반응일 수 있다며 그제야 이해가 됐다. 일찍 자야겠다 싶어 누웠지만 낮잠 덕분인지 잠이 쉽게 오지 않았다. 그럴 땐 늘 그렇듯 이북을 틀어놓고 들으며 잠이 들었고 오늘 아침엔 뛰지는 못하더라도 사이클이라도 타자고 마음먹었다. 새벽 다섯 시쯤 잠이 깨고 일어났다가 다시 눕고 결국 일곱 시까지 또 자버렸다. 공복이 길어진 김에 열두 시까지 버티고 스물네 시간 단식을 해보기로 했다. 소금물 마시며 시간을 보내고 사이클만 살짝 타며 하루를 시작해본다. 오늘은 영상도 쉬어볼까 했는데 오십삼 일 동안 이어온 습관이 되어버렸는지 몇 마디라도 남기고 싶어 이렇게 끄적끄적 해본다. 내일 또 만나요. 걸어요. 달려요.